베이글 꿀조합은 이 조합이 진짜 맛있어요. 우리의 맛팁 그릭요거트 베이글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달군 팬에 베이컨 노릇 바삭하게 구워주고 쪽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그릭요거트 베이글의 첫 번째 맛팁은 바로 이 청양고추. 반 갈라서 씨 빼주고 작게 다져주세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맛팁은 그릭요거트. 시중에 파는 플레인 그릭요거트 아무거나 괜찮아요. 아까 구워놓은 베이컨 있죠? 기름기 쫙 빼서 잘게 다져주세요. 올리고당 쪼르륵, 소금을 소금소금, 후추를 후추후추 넣어줄게요. 이 꾸덕하고 알싸하게 퍼지는 매콤 고소한 향을 음미하면서 시키시키 섞어줘요. 베이글은 잘라서 노릇하게 구워주고 이렇게 세워서 식혀주세요. 그럼 눅눅해지지 않고 더욱 바삭해진답니다. 꿀 조합 가득 들어간 그릭요거트. 베이글에 골고루 잘 발라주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완성! 한 끼 도시락으로 싸기에도 딱이에요. 음, 청양고추랑 그릭요거트 조합이 정말 좋아요. 그럼 다음 맛팁도 기대해주세요.